야호!
뭐야 이게?
<laughs>
아니 왜 책 다 이렇게 빼놨냐고. 얼른 정리해.
나 이거?
이제 네 방 생겼으니까 네 방에다가 싹 정리해.
여기를 먼저 정리를 하고, 어? 그러고 나서 오늘은 예주의 방 공개를 한번 해볼 거야.
방공개? 방공개가 근데 뭐야?
예주 방이 어떻게 생겼는지 저의 방을 소개합니다 이런 거 있잖아. 어? 아빠 이렇게 시트지를 열심히 깨끗이 바꿔줬죠? 하얀색으로. 네.
네.
마음에 드나요?
네. 제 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고고.
고고 싱! 지금 먼저 여기를 한번 봐보고 위에 올라가서 여기 한번 봐볼게요. 이게 뭐야? 여기 연필통 같아요. 연필통 같아요.
연기하는 거 아니지?
여기 예주방 아니에요? 이거 다른 사람 방 지금 소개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내 방이야. 아니야, 내 방이야. 여기 책상이고요. 여기는 책꽂이예요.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이거 몰라 지금.
이거 뭐야?
<laughs> 여기 예주방 아니죠?
아니야.
방 소개인데 이거 왜, 이게 뭔지 잘 몰라요. 왜 이게?
이거 자 아니야?
그거 책상을 이렇게 세웠을 때 책이 흘러내리지 말라고 책 위에 올려놓고 보는 거야. 책 내려오지 말라고.
자, 먼저 이제 올라가 볼게요.
왜 뭐 하는데? 아, 오. <laughs>
좋은데? 예술. <laughs> 응, 고맙습니다.
지금 처음 올라가는 것 같은데요?
아닌데요?
근데 왜 이렇게 부들부들거려? <laughs> 데려가래. <laughs>
얘를 올려볼게요.
올라오고 싶나봐, 예설이도. 자, 우선 소개부터 해주세요.
저 여기 보이나요?
안 보여요.
<laughs> 여기 위에 이제 뭐 후레쉬 스티커를 붙일 건데요.
야광 스티커. <laughs> 후레쉬 스티커가 야광 스티커죠.
여기 인어공주 이불이 있는데.
아, 인어공주 이불이죠?
네.
한번 덮어봐요.
네? 저요?
네, 한번 인어공주 이불 한번 덮어봐줘야죠.
부끄러운데. 이거 덮어도 되나?
그럼요. 예주 건데 예주 덮어도 되죠.
아우.
저기 한번 봐주세요.
전 인어공주 됐습니다. 짜잔! 얘들 올라올래? 내려가는데.
엄마 예설이 한 번만 올려줘요.
여기 유니콘도 있고요.
안 올려주고 싶은데 나는 얘 계속 올려달라고 할 것 같은데.
계속 올려달라 그럴 것 같아 진짜.
<laughs> 벌써 좋아해, 벌써 좋아해?
<laughs> 아니 올라가자마자 너무 좋아하는 건데? <laughs>
<laughs>
안아주는 것 같나봐.
예지도 좋아. 저기 안쪽으로, 터널 안쪽으로 데리고 가봐.
예설이 일로와. 예설이 일로와.
터널이랑 여기 이거 스티커, 창문에 스티커 붙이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네. 진짜 터널이랑 잘 어울리네.
<laughs> 쟤 왜 이렇게 좋아하냐?
그래서 너무 좋아하는 거 아니야? 이게 예설이 방 해야 되겠는데 이거? 응?
안 돼.
예설보다 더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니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위에 2층 침대는 바로 이렇게 잘 수 있게 다 돼 있는데 보면은 예주 이거 아래 보면 이거 뭐 아무것도 없어요.
응. 응.
여기 아래. 그래서 예주 거 물건들을 좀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공책이랑 연필이랑 뭐 이런 것도 있죠. 공부하는 것들. 여기 보면은 아무것도 없어.
<laughs>
갖다 놔야 될 것 같아. 우리 정리 한번 해볼까요?
네. 예설이 위에도 나온다.
예설이는 아빠가 내려줄게.
내릴 수가 없어.
잘 내려오는데요?
<laughs>
자, 이리와. 자, 이리와. 왜? 이리와. 이리와.
안 내려온대요.
이리와. 으쌰. 으쌰. 내려왔다.
생겼다.
응? 응? 엄마는 이제 안 올려줄 거야.
거기는 종합장 자리인가요?
네, 종이 자리. 허이, 소시지 채 들어가라, 들어가라.
자, 예주 아이패드.
아, 아이패드.
자, 예주 아이패드는 여기다가 이렇게.
아리야, 비트박스 해줘.
열심히 연습해서 다음에 들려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
어, 왜 안경?
안경 공부할 때 안경 필요하니까 예주 안경 갖고 왔지. 아, 이 위험한데요, 이거? 위험해. 내려와, 너. 자, 그리고 아! 이거.
이야, 유튜브 실버 버튼. 예주야, 골드 버튼 언제 받아?
응?
필통. 응.
이거? 이걸 까먹고 있었네, 이걸.
저기 여기다 놔주는 게 어때? 옆에다가 이렇게. 예주의 쾌적한 공부 환경을 위해서 그때 한동안 안 썼던 공기청정기.
응. 오.
자, 되나? 근데 이거? 하도 안 써갖고 이거. 어? 안 되는데? 된다.
나한테는 안 왔는데?
선풍기 아니고 공기청정기야. 근데 정리가 거의 다 된 것 같아. 그치? 소개, 이제 방 소개 끝?
끝?
예솔이! 아!
왜?
예솔이! 저기다 다 묻혀놨어 또. 아!
헉?
언니가 더 망했다.
헉? 뭐야 너 얼굴도 그래.
잠깐만.
<laughs> 전부 다 책상을 못
아니 이거 어떻게 해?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야! 그리고 여기
아, 이럴 수가.
안 지워져, 안 지워져.
좋아.
반지랑 이거 뚜아뚜지랑 우정 반지랑 예주 찼던 팔찌랑 이런 거 액세서리 같은 거 이렇게 올려서 놔. 어디다 놓을 거야? 거기다 놓을 거야?
예주 이제 공부방 생겼으니까 이제 여기 책상에서 공부 열심히 하고 이제 여기 위에서는 혼자 잘 잘 수 있어?
응. 응. 지금까지 예콩이 방이었습니다. 안녕. <laughs> 저 밑에 내려갑니다. 안녕. 저 밑에 내려갑니다. 너무 무서워.
뻥찌!